여러분은 옷에 관심이 많지만 어떻게 조합을 해서 입어야 할지 몰라 답답했을 때가 많죠. 이 옷이 여기에 어울리는 옷이 맞을까? 내가 잘 입는 게 맞는 걸까? 칼라 조합이 맞는 걸까? 걱정이 많죠. 옷을 잘 입는 것도 법칙이 필요합니다. 조금 더 자신감을 가지고 코디할 수 있도록 몇 가지 패션 코디 법칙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옷을 입기 전에 고려해야 할 몇 가지 기본적인 원칙, 바로 패션의 자신감이죠. 그리고 내 체형과 나에 맞는 디자인, 색매치, 색조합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 체형을 고려했을 때 자신의 체형, 즉 어깨가 넓은지, 통자 허리인지, 가슴이 큰지, 굵은 팔뚝인지, 짧고 굵은 목을 가지고 있는지 자기 체형을 이해하고 그에 맞는 옷을 선택해야 합니다. 각 체형에 맞는 옷 스타일이 있으며 자신에게 가장 어울리는 스타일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색상 조합이에요. 아우터 상의하의 옷의 색상을 조합할 때 기본적인 색깔 조합 원칙을 이해하세요. 두 가지를 같은 색상 한 짝이는 대조되는 색상을 선택하거나 비슷한 톤의 색을 조합하는 게 기본입니다. 그리고 정말 모르겠다 하실 땐 black and white 코디가 기본이고 실패하지 않아요. 세 번째는 계절과 날씨를 고려해야 해요. 계절과 날씨에 맞게 옷을 선택하셔야 추운 날에는 보온성이 좋은 옷을 선택하고 더운 날에는 통풍이 잘 되는 소재의 옷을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추울 땐 감기 조심, 더울 때 땀냄새 특히 조심하세요. 제일 많이 하는 실수 아시죠? 네 번째, 행사나 장소에 맞는 스타일을 선택하셔야 해요. 특정 행사나 장소에 따라 스타일을 코디하세요. 격식 있는 자리에는 정장이나 드레스를 선택하시고 캐주얼한 자리에는 편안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옷을 선택해주세요. 너무 튀지 않은 패션룩, 올드머니룩으로 코디해보세요. 다섯 번째는 내 사이즈 확인이 제일 중요하죠. 옷의 사이즈를 정확히 맞추세요. 너무 작거나 큰 옷은 편안하지 않을 뿐 아니라 스타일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불편해서 이야기를 집중할 수 없어서 빨리 자리를 피할 수 있죠. 모든 일정이 엉망이 되어버리죠. 이런 실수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액세서리 활용이건 꼭 필요한 패션의 마지막 코디죠. 옷에 액세서리를 활용하여 스타일을 더해보세요. 목걸이, 귀걸이, 시계 등을 선택하여 전체적인 내 자신의 룩에 세련미를 높여주고 나를 더욱더 돋보이게 만들어줘요. 특히 묘한 신비로움을 만들어주죠. 5가지 어떠셨어요? 코디하실 때 순서를 생각하면서 코디하시면 패션의 중심은 아니지만 패션을 따라가는 멋진 사람이 될 거예요. 그리고 자신의 스타일을 찾아서 트렌드를 따르기보다는 자신만의 스타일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편안하면서도 자신감 있게 옷을 입는 것이 가장 멋진 모습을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기본적인 원칙을 기억하면서 옷을 선택하면 개인적인 스타일 패션 테러리스트님들 패셔니스타로 거듭날 거예요. 포인트 하나만 잡아서 당당하게 약속들 잡아보세요.